열대지방에 자생하는 다발왕송이라는 버섯이 제주의 한 시설하우스에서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기후변화 영향으로 지난 여름 고온 현상이 이어지면서 열대지방 같은 서식 조건이 만들어졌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키위를 재배하는 시설 하우스입니다. 농장주인 고영주 씨는 얼마 전 제초 작업을 하다 버섯이 무더기로 핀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름이 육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버섯이 군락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희귀종인 다발왕송이 버섯입니다. 지금은 생육을 멈추고 부패하기 시작했지만 한창 피었을 당시에 갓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또 줄기는 어른 팔목만한 게 다 자란 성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육십 평생에 진짜 농사를 지었지만 이렇게 왕성한 버섯을 봐본 적은 없고, 그래 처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해서.
열대지방에서 자생하는 것으로 알려진 다발왕송이 버섯은 제주에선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처음 발견됐습니다. 좀처럼 접하기 힘든 다발왕송이 군락이 이 하우스 안에서만 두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한창 생육 중인 것으로 보이는 다발왕송이 버섯 군락이 또 발견된 겁니다. 지난 여름 고온 현상이 이어지면서 유기질이 풍부하고 고온 다습한 비닐하우스가 생육하기 적당한 열대기후 환경을 제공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에는 야외에서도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해서 제주도에 지금 기온이 올라가고 있는 기후변화를 지금 알려주고 있는 버섯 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제주 여러 지역에서 열대성 버섯류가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